자, 안녕하세요, 이시훈입니다. 자, 오늘은 메이플스토리. 자, 일단 퀘스트로 가보겠습니다. 이시훈입니다. 자, 오늘은 그거 새로운 고향, 전설의 고향. 다른 거기 마을로 가야 된다는 소린데, 페리온이라는 데 저도 알거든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대포 발사. 이게 잘 안 죽는데? 얘 두 방이면 끝이야. 응. 제 세 방. 네. 바위 올라가야지. 이게 맞나? 아, 이게 맞지? 저 화살표 잘 따라다니면 되는데 이게 뭔지 몰라가지고. 이씨, 이씨, 이씨. 자, 왼쪽 갔습니다. 떼떼떼떼. 대포 발사! 아, 미사일구나. 당연하 대포. 올. 오, 레벨 뭐야, 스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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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뒤에도 있구나. 응. 아직은 배울 수 없다. 아, 이 차 하고 싶다. 사 차가 됐어. 여기다. 사 차가, 사 차가 됐어. 야, 일단 여기, 뭐야, 이거. 미사일! 내려가야 돼! 올라가, 올라갔고요. 안드로이드 연구소. 자, 일단 도착할 수 있는 오십 원 정도 해볼게요. 잠깐만요. 오십 원 잡았습니다. 페리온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가 페리온이군. 아까 주먹을 펴고 일어서님. 여기다, 여기다. 여기. 자, 오, 나이스. 만지, 만지가 누구야? 만지, 쟤. 모자 쓰고 자전체 하고 있는. 쟤군, 쟤. 쟤, 쟤, 쟤. 쟤군, 쟤. 신기한 사람과. 그 무슨 말이죠? 키리안 뭐라고 어쩌고 써있어요? 이안, 이안? 이안, 걔, 뭐, 다리 부러져 있고, 부상 입었던 여자애. 여기 있다. 음, 크리스천. 자, 일단 새로운 시대로 왔으니까 자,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